안녕하세요. 종이랑 공예입니다. 딱지 접는 방법을 다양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4 용지 사이즈의 종이를 2장 준비합니다. 먼저 반으로 접어주세요. 딱지 접기는 방향이 중요한데요. 오른쪽 방향 먼저 해보겠습니다. 종이 끝에 맞추지 말고 약간 사이를 띄워서 접겠습니다. 세모 접은 끝부분에 맞춰서 위로 접어주세요. 이 한 장도 역시 오른쪽 방향으로 끝을 조금 남기고 접고 세모 접은 끝부분에 맞춰서 위로 접어줍니다. 두 장 똑같이 접고요. 오른쪽으로 접었기 때문에 오른손에 든 종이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오른쪽으로 틀어요. 위에 올려줍니다. 이제 위 말고 아래에 있는 종이를 먼저 접고 옆 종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접어주세요. 세모를 접는데 사이 약간 띄우고 이것도 시계 반대 방향 오른쪽으로 접어주세요. 오른쪽으로 접고 사이 띄워요. 처음 세모 접었던 곳으로 넣어줍니다. 그러면 딱지가 완성이에요. 이번에는 빨간색으로 접을 건데 왼쪽 방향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두 장을 반을 접어주세요. 똑같은 방법인데 방향만 왼쪽으로 해볼게요. 아까와 마찬가지 오른쪽으로 접었던 것을 사이 띄우고 왼쪽으로 접습니다. 세모 끝선 맞춰서 위로 접어주세요.
왼쪽으로 사이 띄우고 세모를 접어주세요. 끝선에 맞춰서 위로 접어줍니다. 왼쪽으로 접었기 때문에 왼손에 쥔 종이를 왼쪽 방향으로 틀어서요. 아래에 있는 종이 먼저 접어 올려줍니다. 이번에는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접어주세요. 이것도 역시 왼쪽으로 세모 접어줍니다. 왼쪽으로 세모 접고 처음 시작 종이에 넣어주세요. 그러면 왼쪽 방향의 딱지가 완성이 됐습니다. 두 장이 완성이 됐죠? 이번에는 긴 종이 한 장으로 딱지 접기를 해보겠습니다. A4 사이즈 길이 약 30cm 가량이고 폭은 6cm로 자르면 되겠습니다. 세모를 먼저 접어주세요. 세모 접은 끝선에 맞춰서 위로 접어주고 대각선으로 접습니다. 여기 선 수직되도록 맞춰주세요. 이 선에 맞춰서 위로 접어줍니다. 처음 접었던 세모는 안으로 접어주세요. 종이를 틀어서 다시 세모를 접고 마지막 종이를 접어서 안으로 넣어줍니다. 그러면 긴 종이 한 장으로 딱지 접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15cm 색종이로 서로 배색이 되도록 딱지를 접어보겠습니다. 3등분 접기를 해주세요. 파란색도 3등분 접기를 하겠습니다. 먼저 세모 접기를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편한 방법으로 이제 하시면 되겠습니다. 종이 한 장을 위로 얹고 아랫부분 종이를 먼저 접고 돌아가면서 마무리 해주세요.
네, 오늘은 딱지접기를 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